뜻밖의 결과, 신민당의 돌풍. 신민당은 선거 공약을 확정하고 창당 이십오 일 만에 총선에 뛰어들었다. 대통령 직선제를 실시하라! 언론 통제를 철폐하라! 그리고 유세전이 시작되자 신민당의 후보들은 그동안 정권에 의해 막혀왔던 금기된 언어들을 마구 분출하기 시작했다. 여러분, 광주 학살의 만행이 어땠는 줄 아십니까? 영부인 이순자 씨와 그의 가족들의 금융 스캔들을 혹시 아시고 계십니까? 현재 야당이라는 민한당과 국민당이 실제로는 이중대, 삼소대라는 걸 아십니까? 헐, 뭐? 이번 선거는 단순히 국회의원들을 뽑는 것이 아니라 민주화에 대한 국민들의 여망을 정권에 알리는 계기가 되어야 합니다. 무엇보다 신민당의 바람에는 양김의 이름값이 크게 한몫했으니 당시 신민당의 홍보책자에는 양김의 사진과 함께 이런 구호가 실렸다. 행동하지 않는 양심은 악의 편이다. 나는 잠시 살기 위해 영원히 죽는 길을 선택하지 않고 잠시 죽는 것 같지만 영원히 사는 길을 선택할 것이다. 그리고 선거의 결과는 실로 놀라웠다. 불과 삼 주밖에 안 되는 급조된 정당이었지만 지역구 당선 의석에선 민정당 팔십칠 석, 신민당 오십 석, 민한당 이십육 석, 국민당 한 석, 전국 득표율에서도 선전을 기록한 것이다. 어차피 민한당과 국민당은 관제야당이었으니 실질적인 여야의 대결에서 여당은 백이십팔 석, 신민당은 오십 석, 전국 득표율은 여당 육십사 퍼센트, 신민당 삼십 퍼센트로 여전히 여당의 압승이라고 볼 수도 있었다. 잉? 하지만 당시는 한 선거구에서 두 명을 뽑는 중선거구제였고 선거구마다 민정당 후보와 관제야당 후보들이 득실거렸다는 걸 생각해봐야 한다. 한 선거구에서 두 명을 뽑는 선거니까 민정당은 이미 과반을 먹고 들어가던 방식이었지. 또 당시에는 민한당 국민당이 여당의 따까리라는 사실을 모르고 야당이거니 하고 표를 던지던 국민들이 부지기수였다. 그렇게 따지면 여당 삼십오 퍼센트, 야당 육십 퍼센트였던 선거. 특히 서울과 부산 등 대도시에서 신민당은 가장 높은 득표율을 얻었고 선거 이후 신민당의 저력을 깨달은 관제 야당의 의원들이 줄줄이 신민당으로 입당하게 되었으니 그 결과 신민당은 전국구 의석을 합쳐 총 백삼 석을 확보하여 거대 야당으로 발돋움하게 된다. 친위 쿠데타까지 생각한 정권. 반면 여당인 민정당은 파랗게 질렸다. 당시 전두환의 증언이다. 이일이 총선 후 우리 당의 많은 의원이 의욕을 상실했고 폐잔병같이 사기가 땅에 떨어졌었다니깐? 사기가 떨어진 것은 군부 세력도 마찬가지였다. 당시 보안사령관 안필준은 부하들에게 친위 쿠데타 계획을 만들라는 지시까지 내렸다. 다음 달에 각하께서 미국을 방문하는데 그 기간에 친위 쿠데타 계획을 좀 세워봐. 네? 쿠데타 말입니까? 그래, 정치판 엎어버리고 양김이고 뭐고 몽땅 다시 잡아들이는 거 말이야. 안기부는 장세동 씨가 맡아 친위 쿠데타 공작을 하기로 결정했어. 만약 이때 전두환이 친위 쿠데타를 실행했더라면 이승만의 부산 정치파동, 박정희의 유신 쿠데타 이후 대한민국 건국 이래 세 번째 친위 쿠데타를 일으키게 되는 것이었다. 헐. 그토록 집권층은 선거 결과에 당황하고 있었던 것이다. 그러나 대세는 이미 민주화로 기울고 있었다. 이일이 총선 이후 그동안 중구난방으로 갈라져서 각계 전투를 하던 운동권 세력들은 신민당의 돌풍에 크게 고무되어 팔십오 년 봄부터 민통련을 조직하여 하나의 힘으로 결집하기 시작했고 천구백팔십오 년 하반기부터 신민당과 민통련은 광범위한 대중의 지지와 참여 속에서 대통령 직선제를 위한 개헌투쟁을 시작하게 된다. 우리나라 민주정치사에 커다란 획을 그었던 팔십칠 년의 유월 항쟁은 바로 이때부터 시작하게 된 것이고, 그 뿌리를 찾아가 보면 와이에스의 단식투쟁과 디제이의 귀국이 있었던 것이다.